안녕하세요, 밍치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야외로 나왔는데 뭐 일부러 야외로 나온 건 아니고 지금 구로 어바웃 티씨지에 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오픈 시간을 잘못 알아서 한 시간이 붕 뜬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이 붕 뜬 김에 카페에서 짜잔! 바로 디지몬 어크로스 타임 언박싱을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디지몬 어크로스 타임은 요번에 발매된 부스터팩 십이 탄 상품으로 저는 몰랐는데 이 어크로스 타임이 디지몬 애니메이션 크로스워즈에서 이제 그 유명한 디지몬의 역대 주인공들이 모두 등장하는 장면에서 오마주해서 나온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역대 주인공 디지몬들이 전부 그려져 있는 그런 굉장히 감동적인 부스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스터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 통깡 너무 기대돼요. 자, 바로 까보겠습니다. 먼저 promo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예쁜 promo 카드가 좀 있나? 어떤 게 있는지 모르겠네. 오! 오! 아구몬 보여주세요. 오, 야, 아구몬 너무 귀여운데요? 나는 뭐 나왔을까? 짠! 뭐야? <laughs> 왜 나는 귀여운 거 안 나와? 하지만 이 아구몬도 어차피 제 거라는 거. 아구몬 귀여운데? 이거 쓰나? 쓰는 카드인가? 안 써? 에잇. 어차피 전 적덱은 잘 안 굴리기 때문에. 초핫카이몬 프리즘 가렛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팩. 저의 이번 통깡 목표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식물요정 덱을 굴리고 있어서 그 카드 중에 지렁이 <laughs> 유에프오 타고 있는 거.
쿼츠몬.
코, 코, 쿼츠몬 맞아.
쿼츠몬.
걔가 생긴 거는 제 맘에 안 들지만 성능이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전 그 카드가 지금 필요합니다. 그래도 그 카드가 일반은 괜찮은데 페레는 정말 희한하게 생겼더라고요. 오! 뭐야? 나 아직 첫 번째 팩까지도 안 왔는데 앞에서 신테일 나왔어요. 오, 이 카드 예쁜데? 약간 근본 뽑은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진짜 제 거 가겠습니다. 오메가 샤우트몬, 이게 뭐야? 에, 에비비, 에비버거몬, 그레이몬, 푼몬, 토토몬, 오! 오유민 나왔습니다. 올챙몬, 야키, 야키몬, 수아몬, 임프몬 엑스항체, 램프몬, 우정훈. 오! 확실히 주인공들이 골고루 나온 느낌이 굉장히 드는데요? 세 번째 팩. 수은몬, 아차몬, 아, 야차몬, 머큐레몬, 고베르몬, 추추몬, 강태성, 두이몬, 필로몬, 배츠몬, 위자몬 엑상체, 드라큐몬, 타임몬, 오메가 샤우트몬, 필로몬, 스와몬, 조커몬, 램프몬, 신테일. 아, 이거 지금 같은 신테일인가요? 와, 확실히 페레가 예쁘네. 페레가 좀 덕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느낌이 물씬이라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오!
앞에서 워그레이몬 나왔어요. 이거 많이 쓰는 카드인가? 오, 약간 지금 흑색 덱한테 간택 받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아, 나는 식물요정 덱 굴려야 되는데. 저는 그 지렁이가 필요합니다. 유에프오 지렁이. 오메가 샤우트몬, 에비버거몬, 아구몬, 그레이트 멜스트롬, 오! 제트 메르바몬. 오, 메르바몬 앞에 제트가 붙은 것도 처음 보네요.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시크가 벌써 나왔어요. 샤우트몬 이거 곱하기 칠 슈페리올 모드인데 이게 안 쓰는 별로라는 카드예요, 지금? 앞에서 고개 젓고 있는데. 하지만 멋있죠? 멋있습니다. 딴 거 좋은 게 나올 것이야, 아마도. 나는 지렁이가 필요하다. 아닌데, 이거 뭐, 코츠몬. 코츠몬이 필요하다. 지렁이가 입에 붙어버렸네. 수원몬, 사고몬, 자가몬, 임프몬 엑상체, 사이케몬, 발몬 엑상체, 브이몬, 초핫카이몬, 제니몬, 도브레, 도베르몬, 아레스타드라몬, 에이션트 와이즈몬, 길몬, 버거몬, 아구몬, 위자몬 엑상체, 아스티몬, 메탈그레이몬, 그라우몬, 사고몬, 푸테몬, 그레이트 멜스트롬, 에카키몬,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 오메가 샤우트몬, 초하카이몬, 메탈리퍼 쿠가몬, 강진 홈런, 토토몬, 파일드라몬, 길몬, 에비버거몬, 자가몬, 송곳돌진, 램프몬, 메가로 그라우몬, 길몬, 필로몬, 자가몬, 강진 홈런, 노유빈. 오! 두쿠몬 에스알 나왔어요. 오, 그리고 앞에 워그레이몬 또 나왔어요. 지금 한, 한 박스에 워그레이몬이 같은 게 두 장이 나오기도 하네. 간택 받은 건가? 워그레이몬한테? 근데 주쿠몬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게 그냥 에스알이긴 한데 밑에 일러스트가 거의 다 뚫려 있어서 약간 페르 같은 느낌도 들고 좋네요. 화염몬, 야키아몬, 제니몬, 라플라스의 악마 추추몬, 아르다몬, 길몬, 미케몬, 그레이몬, 임프몬 엑상체, 한정호, 메탈 그레이몬. 오, 이 샤우트몬 뭐예요? 여기 막 글자 써있어. 이야! 샤우트몬, 지오그레이몬, 수아몬, 도베르몬. 어, 저 뒤에 뭐 있는데? 노유빈? 뭐야, 알이잖아. <laughs> 그랭쿠가몬. 알이 이렇게 일러스트가 멋있을 일이야? 나 지금 페레 나오는 줄 알고 좋아하고 있었네. 하긴 시크 나왔으니까 페레가 나올 리가 없겠지? 화염몬, 손오공몬, 배츠몬, 위자몬 엑상체, 최지석, 다이노몬, 그라우몬, 사고몬, 포테몬, 조커몬, 세븐스 풀 클러스터, 라이즈 그레이몬, 화염몬, 지오그레이몬, 배츠몬, 푼몬, 추추몬, 파일드라몬. 지금 이제 다섯 팩 남았거든요? 근데 지금 에스알 하나, 시크 하나밖에 안 나왔으니까 여기 지금 좋은 거 다 나오는 거잖아. 이 중에서 제발 커츠몬 있기를. 자, 마지막에서 다섯 번째 팩.
나 쿼츠몬 한 두 장은 필요한데? 샤우트몬, 아구몬, 제니몬, 송곳돌진, 최지석. 오, 나왔다. 카이즐 그레이몬. 일단 에스알 나왔고요. 그라우몬, 손오공몬, 포테몬, 위자몬 엑상체, 드라큐몬, 메탈 그레이몬. 그라우몬, 손오공몬, 포테몬, 임프몬 엑상체, 드라큐몬, 메가로 그라우몬. 저 지금 에스알 몇 개 남았지? 한 개. 둘 중에 어디에 에스알 있을 것인가? 맨 마지막에 있었던 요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왠지 맨 마지막에 먼저 나올 것 같아요. 화염몬, 니케몬, 아구몬, 라플라스의 악마, 세븐스풀 클러스터. 오! 워그레이몬! 지금 워그레이몬 세 장 나왔어! 나 이거 덱 짜야 되나? 근데 내, 내 취향 아닐 것 같은데 멋있긴 하네요. 일단 워그레이몬을 두 통 만에 세 장을 얻었습니다. 아니 나는 근데 지금 쿼츠몬 필요하다니까? <laughs> 아, 여기서 쿼츠몬은 안 나올 것 같은데. 마지막 팩! 오메가 샤우트몬, 사고몬, 메탈 리퍼 쿠가몬, 도베르몬, 스팅몬, 그리고 짠! 아루다몬. 자, 이렇게 해서 두 통 결과물이고요. 지금 두 통 만에 워그레이몬은 세 장이나 나왔는데 제가 이 덱을 굴릴지는 잘 모르겠고, promo 카드는 일단 요 아구몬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신테일 카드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나머지는 일단 제가 쿼츠몬이 필요했는데 쿼츠몬이 안 나와서 좀 아쉬워서 디지몬 통깡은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두 통. 자, 이렇게 해서는 어크로스 타임 까봤고요. 저는 쿼츠몬을 원했는데 물론 이 두 카드 굉장히 마음에 들지만 쿼츠몬을 뽑기 위해서 몇 통 더 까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꼭 원하는 카드 얻으시길. 그럼 안녕!
A few moments later.
추가로 두 통을 더 까서 총 네 통 결과물입니다. 일단 쿼츠몬이 한 장이 드디어 나와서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한 장 정도는 더 따로 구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신테일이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제 통에서 나오다니 굉장히 뿌듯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 워그레이몬은 갑자기 사꽉이나 했고 이 황제드로몬 파이터 모드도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구몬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통 결과물 끝!